안녕하세요, 호이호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시즌2가 되기 전 마지막으로 검성의 스킬과 세팅을 정리해보는 영상입니다. 시작해볼게요. 먼저 스킬을 볼 때 제가 생각하는 스킬 20레벨의 우선순위는 이렇습니다. 내찍, 파맹, 분파 20. 그 다음이 취향인 것 같아요. 절맹이랑 예의를 20레벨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찍을 이유가 없거든요. 20레벨 찍는 가장 큰 이유는 특성 3개를 먹기 위해서입니다. 근데 사실 이 예리한 일격과 절단의 맹타는 특성 2개만 먹어도 충분해. 예리한 일격은 특히나 이 4번 특성만 먹으면 더 이상은 먹을 게 없죠. 파멸의 맹타, 쿨타임 1초 감소 이거 말고는 먹을 게 없는데 여기다 스킬 렙을 투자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처음 14 찍혀있으면 거기서 1도 더 투자할 필요 없는 것 같고, 절단의 맹타 역시 3, 4만 찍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평캔을 잘하게 되면 마나가 부족할 리는 없어. 좀 이따 뒤에서도 말씀드릴 거지만 이 결국 돌격 자세가 20레벨이 되고 쿨타임이 계속 줄면 이 돌격 자세를 거의 풀까진 아니지만 꾸준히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에 정신력 소모 20% 감소까지 있어서 그렇게 마나가 부족할 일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개 20렙을 찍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고 16렙이면 충분하다. 예일 같은 경우 16렙도 안 돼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냥 스킬의 20레벨 우선순위 이런 거 같고, 요즘 오히려 그냥 PVE 말고요. PVE, 아, PVE지 이것도. 사냥이나 어비스 사냥? 이런 거 때문에 도약 찍기 20을 찍는 분들도 꽤 있죠. 이것도 괜찮다고 봅니다. 근데 이 다음은 진짜 취향인 것 같아. 제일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제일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. 절맹 예일 20 찍지 마. 그거 찍을 필요 없는데 진짜. 마나 부족할 일 없습니다. 찍지 말라는 얘기가 하고 싶었고, 제가 생각하는 패시브의 우선순위는 공격력 캡이 씌워지지 않는 이상 공격 준비가 1등이고 그 다음에 노련한 반격인 것 같습니다. 그 노련한 반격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되게 낮게 좀 평가했는데, 스티그마에서 집중막기가 15레벨이 되고 돌격 자세의 쿨 감소 효과를 이용하니까 거의 상시로 지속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패시브 우선순위가 공격 준비 다음 노련한 반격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충격 적중이겠죠? 파열이겠구나. 사기 파열, 약점 파악 등등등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스티그마에서는 돌격 자세 20레벨은 반드시 찍어주셔야 되고, 그 다음 지켈 15렙. 지켈은 아마 이번에 공격력 캡을 다 없애줬잖아요. 궁성이랑 마도성. 그것처럼 지켈도 공격력에서 피증으로 바뀌지 않을까? 라는 희망을 한번 가져보고, 일단 지금까지는 공격력 캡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는 지켈이 베스트인데, 이게 공격력 캡을 넘는 순간부터는 이제 다른 걸 들고 가야 되는데 마땅한 선택지가 없긴 해요. 그래서 애매하다. 파동의 갑주가 있긴 한데 효율이 안 좋다. 그래서 곧 바뀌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. 집중 막기 15렙 강력 추천드리고요. 막기 3회에다가 돌격 자세를 쿨까지 줄이면 진짜 노련한 반격이 상시 유지되기 때문에 집중 막기 15렙 추천드리고, 여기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. 택일. 세 가지는 택일인 것 같고, 아이템 세팅입니다. 아이템 세팅에서는 펫 도감작 너프로 인해서 명중이 엄청 낮아졌죠? 많이 낮아졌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석, 영석, 추가 명중의 value가 높아졌다. 그래서 추가 명중을 잘 챙기고, 공격력만큼 이제 value가 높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조율에서 마찬가지로 명중이 뜨면 일단 킵하자. 또 정확 좋다. 다다니트보다는 정확이 낫지 않을까. 맞아, 저의 생각이고, 앞으로도 이렇게 그냥 패치가 자주자주 일어나잖아요. 그래서 그때 그때 맞게 좀 제 생각을 정리하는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